이슈뉴스 아름다운 세상 조여정 작품 통해 저도 같이 성장해나가고 있다. 사진는 민선유 기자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헤럴드 팝는 고명진 기자 조여정이 작품을 통해 어른으로서 성장해나가고 있다고 전했다. 4일 오후 서울 강남구 논현동 소재 임피리얼팰리스 서울에서 JTBC 새 금토드라마 아름다운 세상 제작 발표회에 열렸다. 아름다운 세상은 학교폭력으로 인해 생사의 벼랑 끝에 선 아들의 가족이 아들의 이름으로 진실을 찾아가는 투쟁기이며 서로의 상처와 아픔을 보듬어가는 치유와 성장에 관한 이야기다. 아름다운 세상에서 조여정은 아들의 죄를 덮기 위한 잘못된 선택으로 벼랑 끝에 선 엄마 서은주 역을 맡았다. 조여정은 저도 조심스럽고 어려운 주제라 내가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다. 그러다가 시놉시스 한 줄의 문장, 모든 것이 어른들의 잘못이라는 글을 보고 조심스럽게 선택하게 됐다. 이어 은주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모습을 사람의 모습을 많이 보여준다. 어른이라고 매순간 용감할 수 없다는 것, 무책임하고 싶은 순간, 비겁한 선택을 하고 돌아서서 후회하는 모습들 등. 은주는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고 극복해나가는 모습을 보여준다. 은주를 연기하면서 저도 성장해나가고 있는 것 같다. 고 말했다. POPNEWS.